돌탑이 기가 막히게 많습니다. 기가 막히게 많아. 크지는 않은데 진짜 엄청나게 큰 것들은 없어요. 근데 이렇게 저 아래도 보면 올라오는 길목길목 해가지고 엄청나게 많아, 엄청나게 많아. 야. 여기 돌이 이렇게 많았었나 싶기도 하고. 근데 이거는 별게 아니에요. 저희 안에 들어가 보면 진짜 엄청납니다. 이야, 이거 봐요. 참, 멋있네, 멋있어. 올망졸망 올망졸망 한 게 아주 막, 우. 얘는 다 쓰러져 간다. 절을 하네, 절을 해. 어우. 어우, 깜짝이야. 오늘 날이 추워서 그렇지 여기 산책하기 딱 좋은 곳이에요. 야, 개 춥지 말라고 이거 솔잎을 잔뜩 끌어다 앞에 이렇게 갖다 놨어요. 아, 한형제들인가 봐. 여기가 진짜 백입니다. 진짜 백이. 와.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와, 진짜 작품이에요, 작품. 여름에 왔을 때하고는 완전히 딴판이긴 한데, 멀리서 보니까 사람 얼굴 같아. 야, 여기 진짜 이게 좋은 거라기보다도 명품이 명품. 손오공이 손오공. 여기는 화과산 불각사입니다. 화과산 불각사. 야, 씨. 기도를 하세요, 기도. 복도 되게 해달라고. 오늘은 불경을 안 틀어놓으셨네. 야, 이거 볼펜 잉크가 얼었네. 시간이.
그럼 없었으니까 카렌다 하나 갖고 왔어.
요즘 달력도 만드는데 비싸질 텐데.
이거는 우리는 이거 글께를 본 거지 카렌다를 안 보고 이런 글께가 참 좋아가지고 이걸 12달 그 다 나온 거 있어요.
아,
그걸 이거 보시면은 마음이 편안하실 거예요. <laughs> 그렇게만 사신다면 글께가 다 좋은 거.
그 왜 마음을 비우면 세상이 편하다 그러는데 그걸 다 알고 있는데 그걸 못 비우잖아요.
그게 그 잠시 생각이지. 우리는 봐야 되고 보는 분별해야, 듣는 분별해야지. 말은 말하는 분별해야지. 그걸 떠날 수 있는 그 마음짜리까지 아이고.
스님, 여기 많이 있네.
응?
이 추운데도 새는 날아다녀. <laughs> 크게 그게 굴뚝새예요?
조만한 거.
그 조그만한 게.
예.
그 새가 안 울어주는 거 보면 신기해요.
나는 그 개울가 그 황새는 그 물속에 난 저 동상에 안 걸리고 어떻게 물속에 가서 참 신기하다.
네.
그 살으려고 물속에 가가지고 다리 하나 이래 그 한쪽 발로 그 황새들이 자기 시야에 고기가 들어올 때까지 하염없이 기다리고 있잖아요.
예, 예.
참 그래 우리는 놓고 보면은 참을성이 우린 스스로가 그 황새 한 마리를 지나다니면서 그 참을성, 우리들은 그렇게 그 새 한 마리처럼 참을성이 있나. 참 대단. 자연의 섭리라는 것을 순응하고 있단 말이야. 그 자기가 그 쫓아다니면서 먹이를 잡는 게 아니고 올 때까지 기다려 그 충결에 그래 나갔다 들어올 때까지 한 자리. 그래서 자연이라는 게 아름답구나.
저는 또 이제 좀 일어나 봐야겠습니다. 예, 커피 잘 마셨습니다.
네.
예.